부동산직거래 부동산119.
인천 옹진군 영흥면, 대부도 바닷가 펜션 매매, 해변 펜션급 매매, 바닷가 전원주택, 별장주택 매매, 인테리어 새로 해서 깨끗합니다. 바닷가 바로 앞이라서 바다 조망이 뛰어납니다. 위탁운영 가능하여 신경쓰지 않아도 수익이 나오는 펜션입니다. 화장실 2개, 다용도실, 주방, 거실 2개, 1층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고, 노래방기계, TV 2개, 에어컨, 전자레인지, 스토브, 냉장고 완비되어 있습니다. 50대 정도 주차 가능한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토지면적 224㎡ 67평, 매매가 2억 4천만원. 부동산직거래.
집 구할 땐 부동산 119.
중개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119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119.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직거래 부동산119. 부동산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검색창에 부동산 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119.
집 구할 땐 부동산 119.
중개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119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119.
부동산 119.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1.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2. PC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119, 국내 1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